네, 오늘 브로콜리 두부 소스 무침인데 브로콜리를 사갖고 오시면은 요거 어떻게 씻냐고 질문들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요정님들 궁금하시죠? 여기에는 얇은 지방막이 돼 있어가지고 물로 틀어도 물이 통통통통 튕겨져 나가요. 그래서 이 브로콜리 씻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물에다가 식초 약간 넣고 브로콜리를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브로콜리가 이렇게 <laughs> 뜨죠? 그래서 뜨지 못하도록 이렇게 집에 집게 같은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놔주시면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두면은 이물질이라든지 벌레 같은 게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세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10분이 지났는데요. 뭐 이물질이라든지 벌레 같은 게 안 나왔네요. 다행이네요. 자, 그럼 요거 식초물에 담근 거니까 한번 헹궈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로콜리는 이제 한 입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보건기구에서 발표한 항산화 식품 2위예요. 그 정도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몸에 좋은데 자주 안 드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죠. 자, 제가 오늘 아주 자주 드실 수 있는 맛있는 요리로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브로콜리는 이렇게 꽃 쪽을 썰면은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이 기둥 쪽에서 이렇게 잘라서 갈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기둥 이거 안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둥에도 영양 성분이 그대로 다 있거든요. 근데 이 끝에가 너무 딱딱해요. 질겨요. 그래서 이 끝에만 마치 무 껍질 벗기듯이 이렇게 벗겨서 요것만 제거해 주시고 이거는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런 식으로 썰어 가지고 오늘 저는 이것도 먹을 거예요. 자, 파프리카 오늘 브로콜리랑 같이 먹을 건데 씨 제거하시고, 네, 이렇게 파프리카 한 입 크기로 썰었고요. 노란 파프리카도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노란 파프리카도 한 입 크기로 썰었습니다. 두부는 오늘 반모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찜기에다가 이제 찔 거예요. 브로콜리를 찜기에다 찔 건데 브로콜리 찔 때 두부 반모도 함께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두부를 찌면은 열소독도 되고 오늘은 이제 생으로 먹을 거라 열소독도 되고 또 보존기간도 오래되는 효과가 있으니까 오늘 브로콜리 찔 때 같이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오늘처럼 찜기에 안 찔 때 생 두부를 갖다가 드실 거다 그러면은 그때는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돌리는 거를 권해드려요. 브로콜리를 많은 분들이 끓는 물에다가 데치거든요. 근데 브로콜리는 찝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브로콜리를 먹을 거지 물을 먹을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브로콜리는 저는 쪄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브로콜리의 맛과 영양 성분을 그대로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overcooking을 많이들 하세요. 너무 오래 데친다든지 너무 오래 찐다든지 정말 열만 가하는 정도, 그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김 오른 찜기에 한 3분? 요 정도만 찌셔도 충분합니다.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3분이 지났는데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두부 꺼내고요. 브로콜리도 절대 찬물에 헹구지 마시고 이렇게 채반에 펼쳐가지고 식혀주시면 돼요. 두부 샐러드 소스거든요. 두부 샐러드 소스예요. 그래서 샐러드 소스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맛이 새콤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레몬즙 사용하도록 할게요. 달콤해야 되죠. 올리고당, 알룰로스 다 좋습니다. 간간해야 되죠. 오늘 소금 넣어줄게요. 샐러드에 기본 오일이 들어갑니다. 저는 오늘 올리브 오일 사용할게요. 여기에 이제 맛을 좀 더해줄 게 땅콩버터요. 깨를 좀 갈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찐 브로콜리 후루룩, 파프리카 후루룩, 아삭아삭 브로콜리와 부드러운 두부의 꿀조합, 한 그릇 맘껏 먹어도 죄책감 없이 즐길 수 있는 브로콜리 두부소스 무침이었습니다. 한결 가벼운 날 보내세요. 안녕!